통영시는 일 일 통영공설운동장에서 제삼십일 회 시민의 날 기념식과 시민화합한마당을 성대하게 개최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통제영 창건 사백이십일 주년과 통합통영시 출범 삼십 주년을 함께 기념하며 일천여 명의 시민과 초청 인사가 참석했습니다. 기념식은 시민헌장 낭독, 시약사 보고, 통영시문화상 수여, 모범시민, 재외향인 감사패 전달, 시민의 노래 제창 등으로 진행됐습니다. 식전에는 통영대표 댄스팀 제이킹덤과 계명대학교 태권도시범단의 공연이 펼쳐져 분위기를 돋웠습니다. 올해 통영시문화상은 안휘준 통영시체육회장이 수상했습니다. 안 회장은 학교 체육시설 확충과 생활체육 활성화, 전국대회 유치 등을 통해 체육 발전과 지역경제 활성화에 기여했습니다. 또한 지역 발전과 인재 육성을 위해 기부한 임명률 한려물산 대표 등 네 명과 각지 향우회 인사들에게도 감사패가 전달됐습니다. 통영경찰서, 해양경찰서, 교육지원청 등 기관 모범직원과 지역사회 봉사자, 청년 문화예술 체육 분야 시민 팔십여 명에게 표창이 수여됐습니다. 특히 어린이 사생대회에서 대상을 차지한 네 명의 아동에게 상패가 주어져 눈길을 끌었습니다. 천영기 통영시장은 기념사에서 올해는 통제영 창건 사백이십일 주년, 통합 삼십 주년을 맞는 뜻깊은 해라며 통영의 역사를 되새기며 미래 백 년의 이정표로 삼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조선 십이 공방의 정신과 풍요로운 수산, 다채로운 문화예술을 토대로 지속가능한 도시 기반을 하나하나 실현해왔다고 자평했습니다. 그는 중소조선업 쇠퇴, 인구 감소, 산업 변화라는 큰 도전에 직면했지만 위기를 기회로 바꿀 수 있다며 이순신 장군의 정신으로 시민과 함께 나아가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천 시장은 남은 임기 동안 통영 미래 백 년의 기반 위에 더 많은 결실을 맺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